경찰이 경북 성주의 주한미군 고고도미사일 방어체계 기지 인근에서 사드 배치의 반대단체 활동가 등을 상대로 진압에 나서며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드 배치의 반대단체가 연대한 사드 철회 평화회의는 이십팔 일 오전 경찰 인력이 본격 투입돼 강제 진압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은 이날 사드 기지의 인근인 성주군의 초전면 소성리 일대에 스물다섯 개 중대 천오백여 명의 인력을 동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드 철회 평화회의 관계자는 경찰이 철제 구조물 안에 들어가 있던 활동가 등을 강제로 끌어내리면서 주민의 허리가 꺾이는 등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며 부상자도 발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국방부가 이와 관련해 성주기지 한미장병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한 시설 개선, 공사용 자재 및 물자 수송과 이동형 발전기 교체와 지원 장비, 지상 수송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